오늘은 더 닌겐이라는 아날로그 호러를 알아볼 건데요. 제가 전 영상으로 다뤘던 모누먼트 미소스를 만드신 제작자분이 만드신 또 다른 아날로그 호러인데 둘 다 너무 좋은 작품이라서 오늘 소개할 이 더 닌겐이라는 아날로그 호러가 비슷한 색깔을 가져가면서도 색다른 아날로그 호러라서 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. 아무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대충 설명하면 일본 근해에서 수상한 생명체가 관측이 되는데 이 생명체는 이제 사람처럼 희고 거대한 몸체에 팔다리를 지닌 인간형으로 처음 소개가 돼요. 당시에는 빙산으로 오해되기도 하고 세상에 워낙 이상한 생물들이 많다 보니 그냥 넘어가게 되는데 시간이 흐른 후 닌겐은 지상형 생명체에서 수중형 생명체로 진화하고 여기서 더 시간이 흐르니까 어느 시점부터 닌겐은 머리와 팔다리를 스스로 버리는 방향으로 진화하기 시작해요. 척추처럼 생긴 몸통만 남고 눈은 몸통에 흡수되는 마치 진화가 아닌 변이에 가깝게 인간이 이해할 수 없게 된 거죠. 마지막 장면에서 닌겐은 더 이상 생물학적 존재가 아닌 개념적 존재처럼 느껴지기 시작하면서 찝찝한 기분으로 영상은 끝이 나요. 이 작품은 제가 앞서 말했듯 제가 소개한 모누먼트 미소스와 세계관도 다른 별개의 작품이지만 정체불명의 생명체가 나온다는 점도 그렇고 영상이 다큐멘터리 같아서 현실감도 높고 대놓고 무섭다기보다 불쾌감을 주는 작품이라는 게 비슷하기도 해서 재밌더라고요. 이 제작자분이 확실히 서서히 긴장감을 올리다가 팍 터트리는 연출을 잘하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유난히 시청자들 사이에서 이 닌겐이라는 생명체에 관련된 이론들이 많아서 찾아보는 재미도 다른 작품에 비해 많았고 특히 제가 본 이론 중에 진화가 아닌 퇴화를 한다는 이론이나 정부 또는 인간이 만든 실험체라는 이론이 뭔가 그럴싸하더라고요. 결론적으로 아주 국밥 같은 작품인 것 같아요.